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저희 오늘 그 고덕 아르테온입니다. 고덕 주공아파트 새로 재건축해서 지어진 아파트인데요. 34평 아파트고 새 아파트죠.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이고 2023 타경에 60,824번 사건입니다. 이거 아마 저희 구독자께서 저희한테 댓글로 이 물건 권리분석 의뢰를 주셔서 제가 이거 영상 제작하는데요. 아마 그분께서는 첫 번째 한 가지 궁금하셨을 겁니다. 이 물건 후순위 가처분이 있는데 이 가처분이 불안해 하셨을 거예요. 이 가처분이 과연 내가 이거 정상적으로 낙찰받았을 때 지금 말소사항이 되는지, 후순위 가처분이라도 말소가 안 되는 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부분이 법률적인 권리분석이 반드시 필요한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의뢰를 주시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2024년 12월 달 1차 매각기일이 잡혔어요. 그렇다 그러면 이 물건은 감정평가는 약 2023년 말이나 2024년 1월 달경에 감정평가가 되었을 겁니다. 2023년 말 2024년 1월 달이라 그러면 그래도 조금 2021년도에 비해서는 부동산 가격이 조금은 하향 안정되는 그 시점에 감정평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 평가 금액 자체는 적당히 현실을 잘 반영해서 평가가 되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유찰되고 다음 2회차 입찰기일이 2월 17일입니다. 며칠 안 남았죠. 최저가 12억 4,800 이상으로 입찰 금액을 하신 분 중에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소유권을 취득하는 낙찰되는 구조입니다. 자, 여러분 뭐 거두절미하고요. 이 물건에 있어서 핵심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전입일자가 2022년도 3월 31일 날 선순위 임차인이 있습니다. 전세보증금 9억 8천만 원 있어요. 배당 요구 기일인 2024년 2월 13일 전에 배당 요구도 했죠. 그러면 낙찰 잔금을 가지고 자기 전세보증금을 반환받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 정확하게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게 이제 가압류권자가 동일한 현재 전세권자인 임차인인 분이 가압류를 6억 3,500에 달하는 가압류를 또 했어요.
이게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거거든. 소유권 1번 이외에 바로 최근에 압류, 가압류, 저당, 근저당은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이번에 아까 전세 9억 8천이 있다 그랬죠. 거기다 또 가압류까지 6억 3,500이 있어요. 그러면 이 가압류의 내용이 뭘까? 이 내용을 내려서 확인을 해보니, 아, 매매예약 완결에 따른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에 따라서 또 가처분도 해놨어요. 예. 이 내용을 정확하게 보면 됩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가처분은요, 건물 철거, 토지와 건물이 다른 상태에서 토지 소유자가 건물 철거를 하기 위해서 가처분을 해놓은 거는 말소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매 예약 완결이 아니고요, 사해행위, 이 그전에 있던 매매 자체가 어떠한 무효를 다투는 것, 그리고 사해행위, 불법행위에 대한 부분을 다투는 가처분은 선순위 말소 기준권리 후에 있는 가처분일지라도 말소가 되지가 않아요. 그거는 결국 낙찰자가 인수하고 정말 재수 없으면 소유권도 잃을 수 있다라는 그런 결론으로 귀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내용은 매매예약 완결입니다. 지금의 임차인이자 가처분권자하고 현 소유주분하고의 어떠한 전세계약을 체결하고 들어가면서 그 이후에 매매에 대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송도 했어요. 2022 카단 54167 이 사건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요 소가는 3억 3천입니다. 3억 3천인데 이 처분금지를 하지 말아달라. 일단 매매를 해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전장치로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을 해서 인용을 받았습니다. 원고 성소했다는 이야기죠. 임차인께서 성소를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지금 이 내용을 내려놓고요. 가압류 금액은 6억 3천이죠. 근데 가처분, 매매와 완결에 따른 가처분은 3억 얼마입니다. 제가 볼 땐 청구금액 자체가 높아지면 공탁을 해야 될 수 있는 공탁 비용도 올라가고요. 소가가 높아지는 만큼의 법률 비용이 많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어차피 가압류에 대한 완전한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가처분에 대한 소가는 조금 낮추지 않았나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가압류건에 대한 내용은 정상이라는 걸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러분 1차 경매 해결됐죠? 이 가처분은 경매에서 소멸되는 거다. 그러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 안전하다. 대신 임차인이 보시다시피 가압류의 말소 기준 권리인 2022년 7월 28일보다 임차인의 전입일자가 빠르지 않습니까? 대항력을 갖고 있죠. 그러면 9억 8천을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은 아, 내가 받는 금액에서 낙찰자 인수를 받는데 배당 요구를 했어요. 그거는 곧 낙찰 경락 잔금을 납부하면 그 경락 잔금에 의해서 순서로 배당을 받겠다. 당해세를 제외한 그 다음에는 임차인이 가장 먼저 9억 8천을 받습니다. 이 자체가 낙찰 예상 가격이 제법 높기 때문에요. 이 9억 8천을 받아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내가 응찰을 하면 되겠네라고 일반적인 분들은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저는 이 물건 응찰 안 들어갑니다. 시간 낭비입니다. 시간 낭비. 자, 거기에 대한 부분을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임차인이 전세보증금 9억 8천 가져간다 그랬죠. 가압류권자가 동일 인물이죠. 그렇다고 하면은 이 가압류하고 지금 카드 대금하고 뭐 지방세 체납이 조금 있는 모양이에요. 강동구에서 압류가 들어있는 거 보니까 뭐 지방세 체납이 조금 있는 모양입니다. 당해시면은 우선 배당이 될 거고요. 뭐 나머지 이제 카드사들하고 이 가압류권자하고는 이제 안분 배당을 받아요. 금액에 대한 만큼 안분 배당을 받는데, 왜 제가 이거 시간 낭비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이 물건은 가압류권자이자 임차인인 이분이 입찰에 들어올 겁니다. 1차에서 굳이 입찰을 들어갈 필요가 없었던 거는 1차 금액에서 감정가 15억 6천이었나요? 그 금액에서 낙찰을 받게 되면, 다른 누군가가 낙찰을 받게 되면 자기는 굳이 나 이 집에 대한 미련은 없다. 나 전세보증금 9억 8천하고 가압류에 대한 금액을 배당 요구했던 부분하고 이걸 안분 배당 받으면 자기가 원하는 채무 변제를 다 받을 수 있다라는 판단하에 1차에 안 들어간 겁니다. 물론 1차에 들어갈 이유도 없었겠지만요. 근데 이번 2차에서 어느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너무 낮게 낙찰을 받아버리면, 거의 최저가에 근접한 가격으로 낙찰을 받아버리면 임차인 같은 경우는 전세 보증금은 다 받아낼 수 있을지 그건 당연히 그 대항력이 있으니까 다 받은 거는 기정사실이지만 자기가 가압류 해놓고 한 이 금액에 대한 부분은 결손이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가압류권자이자 가처분권자인 이분이 방어입찰 들어올 겁니다. 얼마에 들어올지는 뭐 당일 가봐야 알겠죠. 알겠지만 방어입찰 들어오는 거는 명확한 사실이다. 자기는 자기가 전세보증금하고 가압류 금액에 대한 부분을 손해보지 않을 만큼의 금액을 써낼 겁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뭐 감정가 대비해서 뭐 90% 그 이상도 충분히 될 거라고 판단이 돼요. 그런다 그러면 보통 일반인들이 입찰 들어서 최저가격이 조금 제법 많이 떨어졌으니까 응찰 들어가서 내가 낙찰 받으면 되지 않을까 하는데, 그거는 일반인들의 생각입니다. 뭐 제가 예상하기에는 99% 가압류권자이자 가처분권자가 이번 경매기일에 입찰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경매를 통해서 자기 소유권을 정상적으로 현 소유주분하고는 매매 예약을 하고 대금도 지급하고 다 했지만 그게 완전하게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을 경매라는 절차를 통해서 깔끔하게 해결해서 소유권을 취득하리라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 내가 적당하게 낮은 금액으로 입찰을 해볼까 하면 100% 떨어집니다. 괜히 시간 낭비 하시는 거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뭐 도면이라든지 그런 건 아예 안 보여드립니다. 시간 낭비고요. 핵심만 정확하게 하시면 되니까 이 물건에 대한 가처분은 법적으로 소멸된다. 그리고 낙찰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가압류권자이자 가처분권자이자 임차인이 자기의 채권 금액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는 만큼의 방어입찰은 무조건 들어온다. 그러니 적당한 금액으로 좀 싸게 경매 취득을 하고자 하는 응찰 가격을 써서는 절대로 낙찰을 받을 수가 없다. 제가 이 사건 경매 기일이 끝나고 나면요, 결과에 대한 부분도 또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요런 내용들을 사전에 파악하시면 여러분들 시간을 아끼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하고요. 저희 구독자께서도 물건 의뢰를 주셨고 제가 보니까 내용은 이렇게 귀결이 됩니다. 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